어, 하와이를 포함한 미국 전역에서 들어왔던 어, 드림백들이 어, LA 물류센터에 이렇게 집하되어 있고요. 어, 이민 가방으로 된 어, 이 드림백을 어, 안전하게 한국까지 운송하기 위해서 저희 직원들이 어, 드림백 전용 박스에다가 다시 한번 재포장을 해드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어, 이렇게 포장된 어, 드림, 어, 드림 박스는 다시 컨테이너에 실려서 한국 어, 세관 통관을 거쳐서 지정된 고객님 자택까지 안전하게 배송이 되고 있습니다.